네, 보셨어요? 제가 이제 퀴즈를 3개 내드릴 건데 다 맞춰주시면 2개 찍어드릴게요. 런쥔이가 마이피아노에게 건네주고 있는 이 아이템은?
노란 꽃이요.
아, 맞아요. 딩동댕. 유니콘이 떠오르는 멤버는?
헝그리.
아, 맞아요. 딩동댕. 우유가 떠오르는 멤버는 누굴까요?
제노?
맞아요. 딩동댕.
와! 이거 다 찍으면 되는 거예요?
네. 누구 찍으세요?
런쥔이요, 그러면.
런쥔이 2번에 찍으시면 되세요.
네. 아, 제가 찍어요? 네.
3번도 런쥔이로 하실 거예요?
3번은 그럼 지성이요.
지성이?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귀엽다.
네, 크래커 5개 맞으신가요?
아, 네. 네.
필요하세요?
그냥 누르는 거예요?
아이템 3개 중에 하나 눌러주시면요.
아.
랜덤으로 하나 나옵니다. 앞쪽으로 오실게요.
헐, 귀여워.
안녕하세요. 11번가 이용하셨나요? 앞쪽으로 오실게요.
귀여워.
네.
어, 예쁘다. 런쥔이로 나왔네요. 나왔다. 어, 쿤.
이거 스티커는 퇴장하실 때 입구 쪽에서 받으시면
아, 네, 감사합니다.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 러러. 어? <laughs> 미친. 이거 노란 세트예요. 누구야, 누구? 재민이 있다. 스페셜. 근데 진짜 모르겠죠? 어, 진짜 모르겠는데요? 진정해, 진정해. 아, 죄송해요. 진정해, 진정해. 끝났어요? 네.
찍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확인해 주시고 어떤 문자 드릴까요?
마크요.
네. 네, 문제 바로 진행. 우유함 떠오르는 멤버는?
제노요.
정우의 손을 들고 다니는 아이템은?
청소
네. 돌돌이를 들고 다니는 멤버는?
태용이요.
네. 어떤 문자 드릴까요?
해찬이로 찍어주세요.
포장하실 때 입구에서 스티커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혹시 찾는 멤버도 따로 있으실까요?
아니요, 다 사가지고 네, 그냥 크래커 한 장만 해주세요.
그냥 네. 저희 추가 결제 어려우신데 괜찮으시고요?
네.
네.
도영이랑 지성이요.
도영 지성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6시에 봤냐 물어봐봐. 너 6시에 잠옷 봤어? 하잖아? 와글와글인데 너무. 이렇게 해줄까? 영훈 씨가 사주셨어요.
이렇게 꾸미는 건가?
아, 그런가 보네. 귀엽다. 귀여운데? 이제 하면 되는 거지?
이거 돈이 맞지?
어, 맞아, 맞아. 이거 저 아이패드야? 아니지?
아이패드.
아이패드야?
여기 뭐야? 그냥 동그라미.
잠깐만, 이게 핸드폰이 갑자기 이거 중복 개쩐다 그러던데. 일단 예쁘게 5개 샀고. 근데 패키지가 되게 예쁘다.
너무 예뻐! 이거 저 원래 홀카를 안 모으는데 이거 카페 가서 예절샷 각이라서. 도영이도 아 근데 왜 이렇게 휘? 원래 이런가? 예쁘네. 예쁘니까 봐준다. 도영아. 근데 이거 패키지가 되게 마음에 든다. 예쁘다. 어? 뜯어야 돼? 아, 이건 좀 싫은데? 뭐야. 나 뜯기 싫어. 예쁘단 말이야. 헐. 열라 어이없음. 되게 뭐 많다. 도영아. 뭐가 셀프지? 아, 테일이. 도영아, 해찬이, 마크? 되게 다양하게 온다. 근데 김도영은? 알겠어. 일단 이거 레시피 카드. 어머, 귀여워! 정우. 어머, 테일이, 유타, 해찬이. 정우. 이거 중복. 아, 김도영, 문태일. 아, 해찬이 중복이 진짜 많다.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펌프가 종류가 두 개인가? 나 덮까? 어떡해. 너무 예쁜데, 근데? 베이커 도영이. 예쁘다. 지금 제가 뽑았던 게 이거. 이거는 홀로그램. 아마 여기도 베이커일 거예요. 귀엽네. <laughs> 덥고 덮는 시즈니 사회. 진짜 웃겨. 아, 너무 예뻐! 정말 최애가 잘 나와서 우린 다행이고, 베이커 도영이 하나씩 모으고 있고, 그리고 이것도 뽑았다고 줬고, 저도 이거 없는데 이것도 주고, 정말 정말 사랑한다. I love you. 평생 케이팝 하자고.
아! 미친, 진짜 귀여워. 헐, 진짜 귀여워. 미쳤다. 이건 쪼명 있고, 이거 런명 있고, 이건 특전? 헉, 진짜 귀엽다. 저는 쪼명이 샀어요. 헉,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귀여워. 너무 하찮아. 진짜 진짜 귀엽다. 베레모. 어떡해. 완전 런진이. 완전 애기 런진이. 아마 베이커 도영이. 뭐야? 헐, 도영이. 예쁘다. 저 이제 다 모았어요. 짠! 도영 풀셋. 도영 풀셋. 헐, 귀엽다. 저는 그냥 이런 명함 느낌으로 뽑았고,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다.